너 이번 주말에 뭐 하냐?
아, 몰라. 교회 수련회 있다는데 그냥 집에 있으려고.
피씨방 가자, 피씨방.
피씨방? 아, 교회 수련회 가야 할 것 같기도 한데. 야, 고삼도 피씨방 가. 근데 고이가 안 간다고? 야, 그냥 피씨방으로 와. 수련회 가지 말고.
배그를 수련해야지, 배그를. 무슨 수련회야, 수...
음.
마음을 수련하지 말고 배그를 수련하란 말이야, 엄마. 어?
아, 그런가? 그래, 가자. 그냥 가야지 뭐.
아, 피씨방 가고 싶다.
아, 그럼 너 피씨방 가고 대학 가지 마세요. 빨리 나가.
아, 진짜 나가면 잡으실 거잖아요.
안 잡아, 나가.
아, 진짜 잡으실 거예요. 야, 너 뭐하냐? 그림은 큰 그림을 그려야 돼. 이런 걸로 큰 그림, 어?
아, 큰 그림 그리려면 수련회 가야 되는데. 선생님, 저 사실 오늘 수련회인데 지금 가면 안 돼요?
어, 쌤, 제, 제, 저 얼마 전에 저랑 피씨방 가기로 했어요.
뭔 소리야.
피씨방 가기로 했잖아.
야, 내가 수련회 간다고 해서 대학 자기를 한 명도 못 봤어.
아닌데요. 저 봤는데요.
맞을래?
저 봤거든요? 아, 진짜 봤어요.
빨리 나가.
아, 저 아는 형 진짜 제가, 제가 갔다니까요, 진짜.
나가, 나가. 너나 잘해.
아, 진짜. 아니, 저, 저 어차피 잘 갈 거예요, 어차피. 아,
내가 수련회 간다고 해서 대학 자기를 한 명도 못 봤어.
I don't know who you are, but I will find you and take you to 수련회.
김유빈, 김유빈 수련회 가야 돼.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C'est payé, balayé, oublié. Je me fous du passé.